네, 오늘은 수도권 마지막 신도시 검단 예, 신도시에 왔습니다. 예, 이건 뭐 지금 뭐 삼 기 신도시 얘기가 나오지만 실제 앞으로 오 년 최소한 아무리 빨라도 오 년 이내는 여기가 마지막 신도시인데요. 거기다 지금 학원 창업하기에 완전히 딱 타이밍에 들어가는 시기에 있어 너무 중요하고 어, 긴급성을 요하는 지역 같습니다. 우선 저희가 지금 지나고 있는 지역은 검단 신도시 지역 중에 비사업 지역에 해당되죠?
네, 비사업 지역입니다.
예, 지금 비사업 지역에서 한번 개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비사업 지역에서 지금 총 세대수는 예정이 만 오천육백십이 세대입니다. 어, 현재 입주하는 삼천팔백 세대도 되고요.
네,
내년에 입주 예정이 한 구천삼백 세대, 에, 그 다음에 분양 예정이 이천사백 세대입니다.
네,
그러니까 토지는 분양이 돼 있고 지금 이제 막 분양을 곧 시작하겠죠. 네.
네.
합쳐서 만 오천육백 세대입니다.
오, 이 뭐 이거 하나만 해도 일반 지역보다 크네요.
그렇죠. 예.
지금 저희가 지금 푸른색 신호등을 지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이게 B 지역으로 B 사업 A, 아, A 사업 지역으로 지금 방금 들었었습니다.
네. 네.
A 사업 지역 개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A 사업 지역은 만 이천오백 세대입니다. 이 중에 현재, 현재 입주된 게 사천백 세대고요.
네.
내년에 오천삼백 세대, 앞으로 입, 어, 입주 예정이 한 삼천 세대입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금호 뭐 천사백 세대가 입주돼 있고요.
네.
예, 예.
지금 A 사업 지역, B 사업 지역이 입주 세대는 큰 차이는 안 나지만 이루어져 있지만 하나 두드러지게 보이는 점은 뭐냐면 A 사업 지역의 학원가는 이미 형성을 시작했고 B 사업 지역은 입주는 이루어지지만 상가는 아직 형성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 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B 사업 지역에서 아직은 A 지역에 있는 금호 어울림 앞에 뭐 좀 이따 보시겠지만 그쪽으로 입주, 어, 많이 학원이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예. 음, 지금 이 검단 신도시 핵심 사항은 뭐냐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그렇죠.
이, 예, 예.
타이밍이죠. 예, 예, 예.
뭐 이천 년 초반에 전국에 일기 신도시가 생겨날 때도 그 신도시의 사이즈 크기에 맞춰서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일 위를 잡을 수 있는 형태의 사업을 하신 분들은 수천 명, 수만 명 학원 사이즈 초대형 재벌 학원이 된 거죠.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마지막 기회가 삼 기 신도시가 생기기 이전에 이제 수도권의 마지막 신도시로서 검단에 남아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죠.
네.
지금 뭐 학교는 아직은 지금, 어, 바로 내년에 뭐 학교는 뭐 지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인근의 학교는 다니고는 있지만 아, A 사업 지역에 지금 입주해서 어, 제가 아직 금호 단지는 아직 안 나오고 있죠.
음.
예, 그 앞에서 어, 지금 어, 제가 작년에 한번 왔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때는 뭐 학원 뭐 거의 없었고요.
네.
지금 좀 들어섰는데 아직도 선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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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조금 이따 저희가 이제 상가 쪽 건물로 돌아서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단장님, 선점하고 나중에 들어왔을 때하고 차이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요? 마케팅하는 데 있어서.
물론 이제 복잡성을 넣으면, 어, 뭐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요.
예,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선점 효과가 직방입니다. 싸움에서도 선빵이 있듯이, 예, 선점에 강자가 붙었다?
예, 예, 예.
그럼 끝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후발주자가 따라잡기가 정말로 힘듭니다.
예, 그렇죠.
네.
제가 듣기로는 한 두세 배 정도 더 힘들 정도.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네, 지금 학원 시장이 과거보다 어려워진 이유는 공급과 수요의 조정이 맞지 않기 때문인데요.
음, 네,
신도시의, 특히 이런 대형 신도시의 장점은 큰 배후 수요를 배경으로 타이밍을 잡아서 공급과 수요의 일반 법칙을 깨뜨릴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예, 예.
네, 그게 너무 큰 장점인 거죠. 물론, 아, 내가 지금 내공을 갖추지 않는데 어디로 다른 데로 가면 무조건 잘할 것이다. 이건 오만이고요.
네, 예.
예. 그 지금 사업은 모든 부분 별 다섯 개를 요구합니다만 같은 조건으로 덤볐을 경우 신도시 타이밍에 들어가게 되면 대형 사업자로 크게 됩니다.
네, 네, 예.
예, 저희, 그래서 저희 사업단도 사실은 저희가 프리미엄 브랜드이다 보니까 다른 지역과 달리 이 지역에 대한 가맹 대상자는 조금 사업적 성격을 가지신 분을 저희가 찾고 있어요.
아, 지금 현재 아, 우리가 찾고 있는 상가, 지금 현재 좀 활성화되고 있는 상가가 막 진입하고 있네요. 이게 어, 오, 오른쪽 막 접하면 어, 금호어울림 이쪽에가 지금 천사백 세대 되는데요.
아, 네네. 네. 네. 네.
마- 맞은편 정문 앞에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이쪽에가 먼저 어, 활성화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금호 올림과 육 미터 도로를 사이 두고 바로 접해져 있죠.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어, 제가 방금 사업적 성격이 계신 분을 저희 그 강연회들의 금호 신도시 캠퍼스 사업자로 대상으로 삼고 싶다고 말씀드린 이유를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지역들에 입주하시는 학부모님들은 이제 생활 여건은 자족형으로 조금씩 갖춰지는데 뭘 우려하시느냐면은 그 학교 환경이나 사교육 인프라가 뒤떨어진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들을 많이 하세요.
네, 네, 예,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왜 사업자적 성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우선 교사들의 자질 문제 이런 것을 지역민들이 우려를 씻을 만한 조건을 갖춰 들어가 줘야 돼요.
아, 그렇군요.
근데 그걸 잘못 보시고 여기서는 그냥 뭐 배후 수요가 많으니까 어, 비용을 아껴서 하는 위주로만 들어가신다? 저는 안 맞다고 봅니다.
음,
저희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그런 사업자와 손을 잡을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방금 여섯 개 건물 정도로 이어진 그 학원 스트리트를 이제 끝 지점을 지나고 있는데, 정면에도 물론 이렇게 상가가 지어지고 있는 게 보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볼 때 어때요?
네.
지금 방금 지나온 건물보다는 저희가 학원가 세력으로서는 좀 강하게 힘들다라고 보는데 저는.
아, 이쪽 건물 지금 현재 골격이 좀 올라가 다 됐네요. 뭐, 한 사, 오 개월이면 입주하겠는데, 이도 삼거리, 사거리 코너 건물이어서 배후의 양쪽에 좀 좋은 건물이라고 봅니다.
네네네. 네.
예, 예.
네네네. 어, 지금 현재로서는 방금 지나온 여섯 개 건물에 학원들이 입점을, 초기 입점을 해 있는, 해둔 상태입니다만은 얼핏 봐서는 우열이 완전히 서 있는 정도의 타이밍은 아닙니다.
치- 네, 예. 그렇죠.
저 기회가 좀 열려 있다는 뜻이고요.
네, 네, 네.
선두를 끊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어, 관심이 있으신 분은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네, 네.
타이밍을 놓치면 에너지가 두세 배 이상 더 들어가야 되는 곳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네. 아, 저희가 말하는 이 감각을 보시는 분들이 잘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이제 객관적으로 다루니까 이게 긴급성이 어느 정도라는 게 팍 피부로 와닿는데요. 음, 조금 교육사업자 관계되신 분들은 조금 그걸 객관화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대략 이제 이래서 지금 짧은 영상 속에 두-, 둘러봤습니다. 부족한 나머지 채워야 될 자료들은 블로그의 텍스트로서 좀 보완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이 바로 워킹할 수 있는 아주 짧은 세대네요.
네. 어, 검단 다시 강조드리지만 수도권 인구 십만 넘어가는 마지막 신도시 학원 사업자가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에 최근접 타이밍에 있는 곳입니다.
네, 네,
네. 하고 대형 학원을 성공하고 싶은 분 꼭 관심 가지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